네, 안녕하세요. 어, 지난번에는 오십일 번에서 민사재판과 강제집행의 큰 그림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민사집행, 강제집행, 그리고 보존처분까지 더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봤던 게 이제 사람 대 사람의 관계는 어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법적 관계는 크게 외부의 것을 주고받는 관계, 그리고 행동하는, 행동을 하거나 말거나 하는 관계로 나눠질 수 있고, 외부의 것을 주고받는 관계는 물건, 돈, 그다음에 부동산의 소유권이나 채권처럼 형체 없는 것에 대한 것으로 다시 구분될 수 있고요. 돈을 줘야 되는데 주지 않으면은 판결로서 지급하라라는 판결을 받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급하지 않으면은 직접 강제 방법을 써서 채무자 소유의 부동산, 동산, 채권 등 가치가 있는 것을 팔아갖고 돈을 만들어서 법원이 돈을 지급해 주고요. 물건을 인도하지 않으면은 소송을 제기해서 인도하라라는 판결을 선고받고, 그 이후 이것도 이행하지 않으면 직접 강제를 써서 법원이 직접 그 물건을 뺏어다가 원고한테 넘겨주는 방법에 의해서 강제집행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형체가 없는 부동산의 소유권이라든지 채권 같은 경우에 이전을 해야 되는데, 인도를 해야 되는데 이걸 하지 않을 경우에는 판결로서 의사표시를 명하는 판결을 하고요. 이 판결이 선고되면 의사표시를 한 거다 라는, 라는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바로 다른 어떤 별도의 강제집행 절차는 필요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행동에 관해서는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으면은 하라라는 판결을 선고하게 되고, 이것도 이행하지 않으면은 대체가 가능한 의무라고 한다면 대체집행, 본인만이 할 수 있는 거라면 간접 강제 방법으로 집행을 하고요. 하지 말아야 되는데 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럴 때는 판결로서 하지 마라 하는 어떤 명령을 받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고 있거나 계속 방해를 하고 있으면은 간접 강제 방법을 써갖고 간접적으로 하지 못하게 한다 라고 지난번에 보았습니다. 그래서 판결에는 뭐 지급하라, 인도하라, 의사표시를 하라, 뭐 의사표시 한 거다. 그 다음에 또 하라, 하지 마라 이런 판결들이 있고, 강제집행은 직접강제, 대체집행, 간접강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판결을 하고 강제집행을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원칙이지만 이런 식으로 안 되는 경우가, 이것 갖고는, 이 시스템 갖고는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권리보호에. 그래서 그 부족한 걸 메우기 위해서 나타난 것이 이제 보전처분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먼저 돈을 이제 줘야 되는데, 돈을 줘야 되는데 판결로서 지급하라 라는 판결을 받고 그 다음에 피고의 부동산, 동산, 채권 같은 것에 대해서 강, 강제 집행을 해야 되는데 판결받고 강제 집행을 하기 전에 이 부동산이나 동산이나 채권을 피고가 팔아버릴 수가 있죠. 남한테 처분해버리는 수가 있죠. 그러면 판결을 받고 직접 강제를 하려고 해도 이미 집행할 재산이 없어져 버리니까 이 판결이 휴지 조각이 돼버리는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한 제도가 가압류라는 제도인데요. 이 가압류는 나중에 장래에 직접 강제의 형태로서 환가하게 될, 돈으로 바꾸게 될 채무자의 부동산을 미리 소송하기에 앞서서 미리 처분을 못하도록 막아놓는 제도, 이거를 이제 가압류라고 합니다. 이제 이것을 해놓고 나면은 편안하게 소송을 해서 판결을 받고, 그 다음에 나중에 요 가압류 해놨던 것, 처분을 막, 막아놨던 것을 팔아서 이제 돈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됩니다. 두 번째로 물건을 인도하라는 판결도 이제 판결을 받고 직접 강제를 통해서 법원이 그 물건을 이제 피고한테서 뺏어서 원고한테 주게 되는데요. 근데 이 판결을 받거나 아니면 직접 강제를 하기 전에 이 물건을 처분해버리거나 없애버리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 없겠죠. 판결을 집행할 수가 없게 되니까요. 암만 받아 승소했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역시 이 경우에도 휴지조각이 돼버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물건에 대해서 소송을 하기 전에 미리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이라는 걸 받아두면 됩니다. 그러면은 딴 데다가 물건을 넘길 수도 없고 물건을 없애버릴 수도 없기 때문에 이걸 미리 받아놓으면은 천천히 소송을 해서 인도하라는 판결을 받고 직접 강제를 해서 이 물건을 안전하게 넘겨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것도 역시 보전처분의 일종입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의 소유권이라든지 채권도 판결로서 이제 의사표시를 한 거다라는 이제 판결을 선고받게 되는데요. 이 판결을 선고받기 전에 피고가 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이전하거나 채권을 양도해버리면은 이 판결을 받더라도 이것도 역시 휴지조각이 돼버리죠. 왜냐하면 판결을 갖고 등기소에 가거나 채무자를 찾아가서 보여줘야 되는데 딱 보여주니까 어 이건 이미 그 사람 부동산이 아니에요. 또는 이미 그 사람 채권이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말을 나중에 듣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막기 위해서 미리 소송하기 전에 소유권을 이전하거나 처분하지 못하도록, 채권을 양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조치를 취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처분금지 가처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이랑 처분금지 가처분은 이 가압류처럼 나중에 강제 집행을 할 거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물건, 문제가 되고 있는 부동산 소유권, 문제가 되고 있는 채권에 대해서 보존 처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 점유이전금지 가처분과 처분금지 가처분을 따로 빼내서 다툼의 대상에 관한 가처분이라고 이름을 합니다. 다툼의 대상이 뭐냐면은 바로 이 물건이라든지 이 부동산 소유권이라든지 채권이겠죠. 싸우고 있는 이 대상. 그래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과 처분금지 가처분을 함께 묶어서 다툼의 대상에 관한 가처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요것들은 이제 요거에 관해서 다 분쟁이 있는 거지, 나중에 가압류처럼 요 채무 피고의 부동산, 동산, 채권 이거는 다툼이 있는 게 아니죠. 지금 돈 지급 의무가 있는지 없는지만 다투는 거지 이걸 다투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가압류는 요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이라든지 처분금지 가처분처럼 다툼의 대상에 관한 가처분과는 성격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보존처분에는 크게 가압류와 다툼의 대상에 관한 가처분이 있고, 그 다음에 요 하기 말기에 관한 소송에 관해서도 뭔가 조치가 필요할 수가 있겠죠. 원래는 이제 뭐 하라 하지 마라라는 것도 이제 판결을 선고받고 하라라든지 하지 말라는 판결을 선고받고 이걸 안 하면 이제 뭐 대체 집행이라든지 간접 강제 방법을 써서 하게 되는데요. 요 판결이 선고되고 강제 집행까지 하기까지는 요걸 기다리기에는 너무 급한 상황이에요. 너무 다급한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서는 이 판결을 미리 땡겨서 할 필요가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 지금 뭐 당장 큰 일이 생겨갖고 발생하고 있는데 이걸 방치까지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판결이 선고돼서 일 심, 이 심, 삼 심을 거쳐 확정되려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미 다 사건이 발생해버리고 손해가 생기고 그러면 이제 나중에 판결을 선고받아도 별 의미가 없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판결을 지금 너무 상황이 급박하기 때문에 땡겨서 해달라라는 신청이 가능한데요. 요 하라라는 거에 관련해서는 요거를 이제 작위를 구하는 가처분이라고 하고요. 하지 말라라는 것에 대해서는 미리 땡겨서 하는 어떤 결정을 부작위를 구하는 가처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 앞에 것들은 가압류라든지 다툼의 대상에 관한 가처분은 뭔가 나중에 판결을 선고받고 강제집행할 때까지 현 상태를 지금 유지시켜 놓는 그런 어떤 소송이라고 한다면은 요 가처분들은, 요 가처분들은 지금 당장 상황이 급해서 뭔가 조치를 취해 달라는 그런 가처분들이거든요. 그 성격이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요 어떤 행동뿐만 아니라 요 지급하라 라는 것도 하라는 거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행동에 관한 것이죠. 이것도 판결 선고받고 강제, 강제 집행하기까지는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는데 지금 당장 굶어 죽게 생겼어요. 원고가. 그러면 너무 다급하잖아요, 상황이. 그럴 경우에는 이것도 예외적으로 작위를 구하는 가처분에 포함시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인도하라는 것도 원래는 판결을 받고 직접강제를 통해서 인도받아야 되는데 이 물건을 채무자가 당장, 피고가 당장 처분하거나 아니면 훼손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가처분을 까지 있기도 너무 기다릴 시간조차도 없을 경우에는, 그럴 경우에는 당장 이 인도하라는 것을 일단 실현시켜 놓을 필요가 있으니까 이 판결을 미리 땡겨서 어떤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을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지급하라, 인도하라라는 어떤 물건에 관한 것도 예외적으로 이 작위를 구하는 가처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위를 구하는 가처분, 요거까지 포함해서 부작위를 구하는 가처분, 그리고 직무집행정지 가처분과 같이 특수한 형태의 가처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어떤 이런 판결을 기다리는 어떤 가처분은 아니고요. 어, 예를 들어서 뭐 회사 주주총회 같은 것들이 바로 막 열리려고 한, 한다거나 아니면은 회사의 대표이사가 어떤 회사의 어떤 중요한 재산을 팔아버리려고 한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해야 되는데 당장 대표이사의 행위를 금지시킬 필요가 있기 때문에 특수하게 이럴 경우에는 이 본안 판결과 관련 없이 가처분을 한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특수한 경우까지 포함해서 이거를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한 가처분이라고 따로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보존처분이라는 것은 이 정, 통상적인 절차, 판결을 받고 강제집행을 하는 이 절차를 기다릴 수가 없는 그런 경우들에 관한 것들인데요. 요 가압류라든지 아니면은 다툼의 대상에 관한 가처분은 현상이 변경이 되면, 현재 상태가 변경이 되면은 나중에 판결을 받고 강, 강제집행을 하더라도 실효성이 없을 때 그럴, 그런 문제가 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하는 그런 보존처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한 가처분은 이 가압류라든지 다툼의 대상에 관한 가처분과 달리 당장 너무너무 급한 상황이 발생해서 판결을 기다리기에는 너무 손해가 큰 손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땡겨서 미리 결정의 형태로 해달라라는 그런 특수한 가처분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보존처분에는 보존처분은 본안 소송과 원래 강제집행만으로 되어 있는데 그 제도가 시스템이 채무자가 미리 물건을 팔아버릴 위험이 있다거나 아니면 당장 상황이 너무 급해갖고 뭔가 조치를 안 하면은 판결을 받아서 집행하는 것이 무의미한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이 시스템을, 기본 시스템을 보완하기 위한 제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가압류와 다툼의 대상 가처분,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한 가처분이 원래 소송과 강제집행을 보완해주고 있고, 다시 이 다툼의 대상에 관한 가처분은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과 처분금지 가처분으로 나누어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한 가처분은 작위를 구하는 가처분, 부작위를 구하는 가처분, 그리고 특수한 가처분들로 나눠질 수가 있고요. 가압류는 그 물건에 따라서 뭐 부동산 가압류, 동산 가압류, 채권 가압류 이런 식으로 나눠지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그 먼저 시간에 봤던 소송과 민사재판과 강제집행을 보완하기 위한 조치로서 보전처분이 있고, 이 보전처분은 각각의 형태에 따라서 다른 유형들이 적용이 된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